절대로 공부는 잊혀지지 않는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사실 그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암기한다는 게 뭐냐면 암기는 뭘 오래 기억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잊혀지지 않게 공부하는 거거든요. 아니, 한번 입력을 했으면 잊혀지지 않도록 해야 되잖아. 근데 사람들은 계속 공부했다가 잊어버리고 공부했다가 잊어버리고, 어떤 선생들은 이렇게 말해요. 17번 잊어버리면 18번째는 기억이 된다. 뻥이에요. 잊혀지면 잊혀진 거지 무슨 기억이나. 잊혀진 건 잊혀진 거예요. 절대로 다시 기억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번 들어올 때 일단은 인상 깊게 받아들이는 게 중요해요. 인상 깊게 받아들이는 것은 어떻게 받아들이는 거냐면 마음을 열고 이 여기 있는 이 무드 있죠. 무드. 이 분위기와 함께 받아들여야 돼. 그래서 뭔가 이렇게 의미 있게 스토리 있게 분위기 있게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는 이거를 절대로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근데 뭐 다들 그냥 나가도 된다 이러면서 공부하는 것 같아요. 국어도 국사를 방해하거든요. 국사도 영어의 암기를 방해하고 영어도 관세법을 방해해요. 이게 뭔 뜻이냐면 이게 이제 암기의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퇴행이라는 게 있는데 어떤 정보가 들어오면 다른 정보가 왜곡이 돼요. 여러분 공부를 많이 하면 무조건 다 많이 쌓이는 줄 알죠? 아니에요. 공부하고 다른 공부를 할 때 그 이전에 했던 공부가 자꾸 왜곡이 된다고. 아니, 국어가 영어를 왜곡시키는 것도 가슴이 아파 죽겠는데 만약에 드라마가 관세법을 왜곡한다면 그건 진짜 억울한 일일 것 같아. 그쵸? 넷플릭스가 쿠플이 이게 만약에 관세법을 왜곡시킨다면 그건 정말로 눈물 나는 일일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공부할 때 전 정말로 맹세코 저는 텔레비전을 한 번도 보지 않았어요. 그리고 뭐 지금은 안 마시지만 <laughs> 그때는 친구를 만나면 막 술도 먹고 막 그랬는데 일주일에 한 7번 정도 먹었어요. 근데 이제 공부 시작한 다음부터는 한 방울도 마시지 않았어요. 또 하나 또 제가 지킨 게 뭐냐면 친구와 약속을 한 번도 하지 않았어요. 물론 이제 학교에서 친구들 만나죠. 도서관에서 공부할 때도 있었으니까 뭐 친구들 만나는데 제가 어떻게 인사했냐면 안녕 공부하러 가니까 말을 막 섞지 않았어요. 왜냐면 수험 기간을 길게 가고 싶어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짧은 시간에 딱 붙으려면 친구와의 가십거리든 뉴스 얘기든 드라마든 그런 게 내 머릿속에 들어오는 게 전 너무 싫었어요. 그냥 순수하게 공부만 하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시험장에서도 늘 생각나는 게 뭐 이 과목에 있는 내용 말고는 전혀 생각나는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대화도 사실 많이 하지 않았는데 왜냐면 뭐 가족이랑 대화하든 친구랑 대화하든 다 속상한 얘기지 뭐 무슨 위로가 돼요. 나중에 잘해주세요. 나중에. 근데 제가 이제 생각해보니까는 그때 그렇게 공부한 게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보면은 공부하는 분들이 공부를 하면서 라디오도 듣고 <laughs> 유튜브도 뭐 틀어놓기도 하는 것 같고 친구랑 뭐 떠들기도 하고 잠깐 가서 보고 오고 뭐 코너 갔다 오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건 뭐냐면요, 자꾸 다른 정보가 들어오는 거거든요. 절대로 그런 그 잘못을 하면 안 돼. 이게 사실은 여기 오신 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실력이 다 뛰어나요. 능력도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런 착각하면 안 돼. 야, 난 그래도 <laughs> 쟤들보다는 낫지 뭐. 아니에요. 똑같아요. 근데 이것도 틀려요. 아, 다들 공부 잘하는 것 같은데 나만 좀 떨어지는 것 같다. 그것도 맞지 않아요. 거의 비슷해요. 제가 이거 어떻게 하냐면 우리 그 성적이 나오잖아요. 다 그 커트라인에 다 붙어있다? 거의 다 비슷해요. 왜냐면 아예 이 시험에 도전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안 왔어. 여기 오지도 않아요. 그리고 다른 시험 봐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안 오고. 그래서 거의 비슷한 취향에 비슷한 능력의 사람들이 거의 다 오거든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누구는 합격하고 누구는 떨어진다? 그러니까 태도 차이.
태도, 이게 약간의 차이가, 여러분 나비 효과라고 알아요? 처음에는 조금의 차이가 나중에 큰 차이로 나는 나비 효과. 그게 사실 여기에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나중에는 합격, 불합격 아주 엄청난 차이로 나타나잖아요. 제가 이제 아주 가슴 아프게 여기는 멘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학생들이 와가지고, 아, 선생님 두 문제 차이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이렇게 말하게 해요. 어떡하니, 어떡하니, 가슴 아프겠다, 울었지? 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해요. 그러면 네 맞아요 뭐 이렇게 하는데 속으로는 사실 어떻게 생각하냐면 엄청난 차이로 떨어졌구나 라는 생각을 사실 저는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우리 9급 기준으로 하면 몇 문제 봐요? 100문제. 100문제 다 맞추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100문제 다 틀린 사람도 거의 없어요? 보통 60문제는 맞추기 시작해요? 그리고 한 10문제는 틀리고 시작해요? 그러니까 결국 한 30문제 정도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아세요? 이게 지금 싸움이 얼마나 정밀한지 몰라. 30문제 그 사이에서, 그러니까 누구는 맞고 누구는 틀리는 그 범위 내에서 그 30문제 가지고 누가 좀 더 맞추면 붙고 좀 더 틀리면 떨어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태도의 차이를 얘기한 이유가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실력 차이가 크게 벌어지지가 않는다니까. 약간의 차이. 응? 그거 가지고 붙고 떨어지고 하는 거니까 태도를 바꾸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 가지면 좋아요. 공부만 하자. 아니 여러분 뭐 계속 공부만 하라고 그래요? 나중에 합격하고 나서 네덜란드 갔다 오세요. 나중에 해외여행 갔다 오시라니까. 근데 그거를 누릴 수 있는 사람도 요 공부할 때 공부만 한 사람이 그 혜택을 누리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뭔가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부할 타이밍, 또 뭐 일할 타이밍, 그 타이밍에는 그것만 해야 돼. 그러니까 그것만 하면 그게 빨리 끝나요. 이게 성취를 딱 하고, 성취도 습관이다. 성취를 한번 하면 계속 성취하게 돼요. 그러면 그 다음 일이 또 생겨요. 다음 일도 또 재밌게 또 딱 그걸 하고. 그러니까 집중을 해야 돼. 근데 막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런 건 세상에 없어요. 특별히 공부는 더 그래. 공부하면서 알바를 하고 공부하면서 학교를 다니고 사실은 잘 안 돼요. 잘 안 되는 게 아니라 불가능해. 불가능해. 딴 사람은 놀아? 아니 자기가 그렇게 뛰어난 것도 아닌데 똑같다니까요. 똑같다니까. 근데 약간의 차이인데 자기는 공부도 하고 일도 하면서 그러면서 다른 사람을 이길 수 있대. 거짓말. 절대로 그런 일이 생기지 않고 그런 사례를 본 적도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공부만 하는 사람들 중에서 여기서 이제 누가 붙고 떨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제가 괜히 겁먹게 하려는 게 아니라 제 가슴이 아파서 그래요. 이것저것 막 신경 쓰지 마시고 공부만 하시고 다른 소리 들어오는 건 철저히 차단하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거를 지키면은 예상외로 빨리 붙어요. 뭔 뜻이냐? 다른 사람들은 다 뭔가 엉뚱하게 공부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실패하지 않으면 이 시험은 잘 붙는 것 같아요. 실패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내가 시간 배분을 실패하고 집중하는 걸 실패하고 뭐 이렇게 많이 실패해요. 뭐 집안에 가슴 아픈 일이 있다고 거기에 신경 쓰면서 며칠 또 허비하고 뭐 여행 가면서 뭐 이탈하고 실패하고. 근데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실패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공부만 하시라고. 책상이랑 계속 친해지면서 그냥 그 자리에서 이렇게 하면 좋아요. 저도 예전에 그 공부할 때 슬럼프가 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 슬럼프가 한번 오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안 될 것 같아. 무슨 일이 생겨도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 있죠. 아니 벽이 너무 높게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죠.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제가 어머니한테 전화해가지고 어머니 저 안 됩니다. 근데 어머니가 당황해가지고 호호호. 근데 제가 전화 끊어버렸어요. 대답 안 듣고. 그래도 그날 제가 잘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렇게 전화를 하고 사실 너무 벽이 너무 크게 느껴져가지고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막 들고 사실 좀 슬펐어. 나의 인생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이 공부를 해가지고 그래도 내가 뭔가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안 될 것 같고 어떡하지? 내 인생은? 뭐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자리에 앉았어요. 그게 제일 잘한 거야. 내가 그날 그 자리에 앉지 않았다면 내가 진짜 많이 실패했을 것 같아. 근데 그게 아주 힘든데도 술집으로 가지 않았어요. 제가 친구들을 만나지 않았어. 그냥 자리에 앉더라고. 공부는 잘 안 됐는데 어쨌거나 앉아 있었어. 그리고 그냥 공부를 한 거예요. 원래 슬럼프는 그렇게 푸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이 시험은 쉽게 쉽게 갈 수 있어요. 사실 이 태도의 변화가 이 시험에 나중에 큰 차이로 나타나기 때문에 꼭 해드리고 싶었던 말이에요. 잘하세요.